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구 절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구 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팔 절 구 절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구약성경 삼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을 먼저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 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팔 절 구 절입니다. 그들이 날이 서늘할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아멘. 찬양 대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이 아침에는 최초의 가정라는 말씀을 통하여 잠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에덴 동산은 정말로 풍요로운 동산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곳에 아담을 만들어 놓고, 아담이 가만히 보니까 혼자 있기에 너무 독처하는 것이 안타깝고 쓸쓸해 보여서 그를 잠들게 하신 후에 그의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서 흙으로 여자를 만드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담에게는 이와 같이 그를 돕는 배필이 생겼는데 그분이 바로 하와였고, 하와 역시도 혼자 힘으로 살 수 없으니 그의 태초의 사람 아담을 허락함으로 서로가 이와 같이 협력하고 서로가 보조를 맞추어서 살아가는 복된 가정을 하나님이 일구어 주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이 최초의 가정은 엄청나게 평화로운 가정이었습니다. 먹을 것이 풍부했고 모든 것이 충만, 충만히 깃들어진 아름다운 동산 에덴의 가정을 저들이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 안에 살게 하시고 모든 만물을 또한 통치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었습니다. 저들에 있어서 엄청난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이 가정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래서 행복했던 에덴 동산의 최초의 이 가정을 살펴봄으로써 우리 가정사가 대단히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더욱 깨달을 수 있습니다. 가정이 얼마나 중요하냐. 가정은 행복의 기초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사회생활에 있어서 첫 발을 디디는 기관이 있다고 한다면 이 가정이라고 하는 이 기관이 첫 출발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가정이 평안해야 우리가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는 오월 이 가정의 달을 통해서 마지막 주일을 보내는 이 시점에서 이 가정의 달에 마무리하는 좋은 마무리가 되기를 위해서 최초의 가정 에덴 동산을 거슬러 올라가서 이 시간 우리가 교훈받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것입니다. 최초의 가정은 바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표본을 일러주는 내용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의 첫 가정은 하나님을 모시고 사랑으로 뭉쳐진 아름다운 가정이었습니다. 부부의 애가 너무너무 넘치는 가정이었습니다. 물질이 풍부했습니다. 그리고 만물을 통치하면서 아담과 하와가 말을 하는 대로 만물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바라볼 때 저들은 그것보다 더 기쁘고 즐거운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담에게 하나님이 특권을 주었는데 무슨 특권을 주었느냐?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해놓고 그의 이름들을 아담에게 짓도록 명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지은 그 이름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참새는 참새고 사자는 사자고 호랑이는 호랑이가 된 것입니다. 그 얼마나 복된 일이에요. 내가 지었던 이름이 자손 후대 이 세상 만물이 없어지기 되기 그 직전까지 쓰여진다. 엄청난 복이죠. 엄청난 영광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부르는 이 참새나 뭐 독수리나 이 사자, 호랑이, 원숭이 이 갖가지의 이름들이 모두가 우리의 조상인 아담이 지은 그 이름을 우리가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도 복된 사람이에요. 그래, 태초에 인간이 만들었던 그 이름을 전생 전생 전생에서 불러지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인은 아담은 얼마나 기쁘고 즐겁고 감사가 넘치느냐 이런 말이에요. 그 에덴 동산에는 부부가 사랑으로 뭉쳐져 있습니다. 싸울 일이 없어요.
그의 부부들이 서로가 불만족스러워서 이와 같이 할 그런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저들 부부에게는 바로 아름다운 환경이 주어졌지요. 그리고 이와 같이 저들이 흐르는 물소리가 졸졸졸졸졸 물소리가 나지요. 근데 그 가운데 또 이 바람이 불어서 나무가지들이 한들한들 춤을 추지요. 그뿐입니까? 새들이 요소요소마다 삑삑 소리를 내고 아름다운 찬양의 소리를 내지요. 그러니 저들이 가만히 있어도 입술에서 찬양이 저절로 나오는 이러한 풍성한 에덴의 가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 낙원의 가정에 기쁨과 희락으로 충만 충만해 있고 감사와 영광에 바로 묻혀진 파라다이스, 천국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뭐 이 지상의 천국을 우리가 엘에이라고 그러잖아요. 엘에이는 지상 천국이다 이런 말하는데 뭐 한국에서 문제가 되고 또 이 범죄를 하면 어디로 도망가면 이 엘에이로 도망을 갔어요. 근데 요즘은 또 어디로 가면 필리핀으로 또 도망가더라고. 이 의미를 모르는 사람이 모릅니다. 필리핀으로 도망가요. 필리핀이 아마 하나님이 없는 그런 나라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지상의 낙원, 우리가 지상의 낙원은 없어요. 그런데 보면 이 에덴 동산, 범죄하기 전에 이 에덴 동산이 파라다이스였다. 거기에는 죄가 없습니다. 거기에는 눈물이 없습니다. 고통이 없습니다. 괴로움이 없습니다. 병이 없습니다. 암이 없습니다. 에덴 동산에 그랬어요. 그래서 이 에덴 동산은 무엇을 우리에게 알게 하느냐? 장차 우리에게 도래될 저 하늘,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Kingdom, God kingdom을 말씀하고 있다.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 나라의 천국이 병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이 세상에서 어린아이가 이와 같이 성장 발육이 없는 아이가 성장 그대로 성장하지 못하고 조그만한 그대로 어른이 돼도 그대로 있다고 하면 천국에 만약 그렇다면 이 천국이 될 수가 없지요. 천국은 그런 게 없, 없습니다. 천국은 인생 최절정의 모습으로 변화된 부활의 사람들이 장차갈 영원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이 얼마나 좋으냐. 그래서 에덴 동산을 일러서 장차 우리에게 도래될 하나님 나라의 모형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곳에 바로 아담 하와가 살고 있었습니다. 범죄하기 전에 저들이 그 살았던 에덴 동산의 가정은 먹을 것 때문에 고민을 하거나 먹을 것 때문에 이와 같이 서로 음, 알다툼을 하거나 어, 부부가 얼굴 색을 붉히는 그런 일도 없고 또 피곤해하거나 아니면 괴롭지 않았습니다. 먹고 싶으면 얼마든지 뛰어다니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괴로움과 슬픔이 없습니다. 그곳에 늘 입술을 통해서 찬양하고 말과 행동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순간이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는 아름다운 가정 에덴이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모시고 사랑으로 뭉쳐진 가정은 바로 주를 찬양하는 찬양의 소리가 끊어지지 아니하는 가정은 이 세상에서 낙원의 가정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가정의 행복의 절대 조건이 무엇이라고 여러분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의 경우는 돈이다. 돈만 있으면 되는 거야. 돈이 많아야 된다. 그러면 죽을 때도 돈, 돈 커가 죽는다고, 죽는다고요. 그러나 매 사람들이 말하기를 돈이 최고다 그러거든요. 돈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다. 그래서 돈에 올인을 합니다. 그래서 돈에 자기 목숨을 이와 같이 바꾸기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돈이란 것. 그리고 풍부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어야 된다. 요즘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문화를 즐길 수 있어야 된다. 또 쾌적한 환경이 주어져야 된다. 그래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이 풍족해야 된다. 그래야 행복한 바로 가정을 이룰 수 있다. 이렇게 합니다. 이 물론 행복한 조건에 해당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가족들 중에 아니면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 이러한 가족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도 행복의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또한 가정이 또한 이 명예 이와 같은 것을 권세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보다 더 좋은 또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러한 모든 일들은 행복한 절대적인 조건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러나 문제는 행복한 절대적인 조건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부수적인 행복의 조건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절대적인 조건이 어디에 있느냐? 행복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느냐? 우리 성경의 잠언 십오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말하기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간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 말씀을 합니다. 돈이 없고 가난하고 이렇게 해도 그 온 식구들이 둘러앉아서 찬상, 찬송을 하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하고 이런 것이 돈은 많은데 막 끼마다 고기 먹고 이렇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 다음에 일류 호텔로 다니면서 놀고 관광하고 이렇게 하면서 싸우는 가정보다 훨씬 더 낫단 말이지. 그러니 여호와 하나님이 내 가정에 계시느냐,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이냐 아니냐 하는 이것이 행복의 가장 절대적인 조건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보다 바로 절대적인 조건, 행복의 조건은 하나님을 모신 가정이 또 서로 사랑하는 가정입니다. 이것이 근본적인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모두가 부수적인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 사랑으로 뭉쳐지고 하나님을 최고로 모시고 살아가는 가정이 되도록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가정이 행복해야 모든 것이 바로 아름답게 진행됩니다. 형통합니다. 자식들도 잘 되어지고 사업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는 이것이 바로 가정이 행복하는 데서부터 출발한다. 두 번째는 최초의 가정은 바로 타락한 가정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너무너무 은혜스럽고 행복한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그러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풍요로운 것이 자기들에게 있지 아니하고 자기들 곁에서 다 하나님이 떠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이 타락한 결과로 저들이 이렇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인들에게는 아이를 얻는데 그 고통이 심하게 되고 또 남자애들에게는 노동하는데 피땀을 흘려서 그에 나오는 그것으로 수고의 대가를 가지고 이와 같이 먹도록 만들었습니다. 근데 아담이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 부부가 쫓겨나서 한번 노동을 해보니까 노동 안 한 사람이 노동하니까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그렇죠? 네. 생전 뭐 일하는, 아, 일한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밭에 나가지고 호미를 들고 어, 반나절만 일을 해보세요. 그러면 갔다 오면 그날은 모릅니다. 밤에 자고 나면 온 전신이 막 아파서 못 견뎌요. 안 하는 사람이 그랬기 때문에. 근데 아담이 일을 해봤습니까? 안 했거든요. 부부가 에덴 동산을 거닐면서 먹고 싶은 것 다 먹고 이렇게 다니다가 뭐 사자도 만나고 호랑이도 만나고 이러면 거의 친구가 되는 거예요. 돈은 완전 놀이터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저들이 피땀을 흘리고 일을 하고 수고를 하고 그 노동의 대가로 먹으려니까 아담이 아마 첫날하고도 아마 지겨웠을 거예요. 그래서 에덴 동산으로 가야겠다 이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하시고 에덴 동산에 다시는 들어올 수 없도록 천사들을 동원해서 불칼로 다 지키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 들어오려고 하니까 천사들이 불칼로 딱 지켜서 접근 금지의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 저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까? 들어갈 수 없거든요. 은혜가 있는 곳에는 항상 마귀가 뒤따르게 되고 복을 받은 자에게는 바로 사기꾼이 따르게 되고 돈이 있는 자에게는 도적이 엿보게 되고 잔치집에는 거린 나사로가 찾아오듯이 바로 이 나그네 가정에도 마귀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말하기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라고 물었습니다.
뱀이 하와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결코 죽지 않는다. 그리고 너희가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서 하나님과 되어서 선과 악을 분별하는 그런 지혜가 있다. 그래 먹어도 된다. 먹어라 먹어라 이런 거예요. 그 하와에게 이 사단이 이렇게 유혹을 한 겁니다. 그런데 하와가 하는 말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우리 남편 아담이 알아놓으면 큰일 납니다. 아예 내 옆에 오지 마세요. 이랬으면 되는데, 아 이제 뱀이 유혹을 하니까 아, 먹어라 먹어라. 그러면 이 눈이 밝아서 하나님처럼 된다. 하나님처럼 된다는데 뭐 얼마나 쏙했겠습니까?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눈이 밝아지고 지혜로워진다. 유혹할 때 이 유혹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은 깨어지고 바로 부부간의 화목이 금이 가게 되고 물질의 축복은 거두어 가버렸고 에덴 동산 낙원에 있어서 웃음, 즐거움, 기쁨은 다 사라지고 눈물과 슬픔과 고통과 죽음이 찾아오게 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타락한 가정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불순종하고 인간 제멋대로 살아 죄를 범하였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져 버리고 가정은 행복이 무너져 버리고 물질의 축복이 끝나버리고 또한 가정에는 웃음과 기쁨이 사라져 버렸으며 눈물과 슬픔만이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보다 더 지옥적인 것은 이 세상에 죽음이 찾아왔다 하는 것입니다. 죽음이 찾아오니까 슬픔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외로움이 있고 이러한 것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러한 심령, 가정에는 타락한 바로 심령이 되어버렸고 타락한 가정을 저들이 맡게 되었습니다. 하와는 죄 없이 청순하고 거룩한 여인으로 지음을 받았으나 범죄함으로써 그녀는 바로 최초의 범죄자가 되었고 그 남편을 또한 범죄하게 만들어버림으로써 인류를 타락하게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하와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그대로 사단에게 전해야 되는데 절대로 접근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명령한 것은 우리가 동산에서 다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했으니 우리 절대 먹으면 안 된다 하고 사단 물러가라 했더라면 깨끗이 해결돼야 되는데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말씀을 변질시켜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문제는 에덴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 말씀은 절대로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이 소리 아닌 거예요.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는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와가 변질시켜서 말을 했다. 이란 말이에요. 현하에 왜 우리의 가정들이 타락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들었던 말씀을 변질시키는 가정이 될 때에 그 가정은 행복이 깨어지고 이와 같이 캄캄한 절벽과 같은 것입니다. 말씀이 살아 역사해야 된다. 아무리 물질이 풍부하고 모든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가정에 바로 말씀의 금이 가든지 말씀이 변질되어 버리는 가정은 결코 이와 같이 행복할 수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이 바로 서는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최초의 가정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마귀의 말에 귀를 더 기울이게 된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고 그 말씀을 받고 우리가 먹고 마심으로써 우리의 음, 심령 속에 채워둠으로써 그 말씀이 나의 꿀이 되고 그 말씀이 송이꿀보다 달던 이 말씀이 체험이 돼야 되는데, 아이고 지겹다. 또 말씀이냐? 아, 이렇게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보다는 마귀의 말을 더 쫓았다. 마귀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크고도 넓고도 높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바다를 먹물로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로 삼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으시던 그 사랑을 기록하면 이 종이가 모자라고 먹물이 모자랄 정도라고 우리는 깨닫고 있습니다. 그런데 범죄한 인간은 적은 생각에 사로잡힌 나머지 말초신경의 감각에만 만족을 찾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또한 감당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무미건조한 것이 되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복음은 영원한 것인데 복음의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소리는 재미가 있고 사단의 소리는 정말로 매력적이고 또 진리의 말씀을 깨닫기가 그러니까 어렵고 어려워서 도저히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이 무엇인지 알 틈이 없습니다. 꽉 막혀서 그 뭐냐 이겁니다. 그러니 흥미가 없다 이런 말. 저주받은 인간에게 오묘하고 깊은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질 택이 없습니다. 그래서 재미있고 매력적인 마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평범한 인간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단 마귀의 소리는 매력이 있는 것 같고 그 마귀가 하는 소리가 내 입장을 잘 변호해 주는 것 같은 이러한 유익을 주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고 사단인 것을 착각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매력적인 소리 속에는 달콤하면서도 그 속에 독소가 들어있습니다. 재미가 있습니다. 자꾸 듣고 싶습니다. 무엇이 되는 것 같은 이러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딱딱하고 하나님 말씀보다는 이 마귀의 말을 귀를 기울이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가정에 내 자신은 어떻습니까? 달콤한 마귀의 소리에 귀를 쏠깃하십니까? 아니면 매력적인 것처럼 느껴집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바로 들어야 합니다. 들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사단이 음 찾아왔을 때 하와가 사단의 말을 거절해야 되는데 사단의 말을 거절하지 않고 수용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할 그 가정이 하나님 말씀을 버려, 버려, 버려버리니까, 완전히 버리니까 그 다음에 사단의 말이 그 가정에 자리 잡게 됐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 흔히 보지 않습니까? 목회를 하다 보면 예, 칠십팔 년도부터 이제 이 목회를 시작해요. 목회를 하다 보면 여러 현상들을 우리 교인들의 생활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참 믿음 생활 잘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만 저 사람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이러면 그만 이, 이상한 길로 걸어가는 거예요. 이상한 길로 걸어가 가정이 풍사방창 나고 막 하나님 떠나고 이렇게 귀신에 또 매여서 이렇게 해서 이 우리 성경에 예수님께서 비유의 말씀으로 처음에 그 가정에 보니까 이 어, 잡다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리를 싹 했어요. 그러니까 혼자 사단이 혼자 들어가니까 힘이 부족하니까 사단 군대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데리고 오니까 승리를 한 거예요. 승리해가지고 그 집을 딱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사단을 쫓아내려니까 더 이상 쫓아낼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저앉아 버려요. 그래서 되겠느냐 이 말이죠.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달콤하다 이것을 느껴야 되는데 범죄하는 우리의 심령 속에는 마귀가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 말씀 그대로 받아야 되는, 그대로 받지 말고 너무 딱딱하다. 하나님 말씀 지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맨날 광야에서 만나만 주니까 만나 싫다. 고기 내놔라. 이렇게 주장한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또한 말하기를 책망하는 소리밖에 안 들리, 안 들리는 거예요. 자신이 부끄러움을 드러내는 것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내가 지금 서, 서 있는 이 위치가 어디인지 알려주는데 그 알려주는 사실조차도 이와 같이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의 갈 길을 제시해 주는 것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복된 귀인데도 불구하고 사단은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 하고 자꾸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즐겨해야 합니다. 거기에 성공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기쁨이 있고 마음의 평안이 충만 충만히 깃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 사탄의 소리는 해치게 되고 깨어지게 되고 완전히 가정을 부서뜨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담 부부가 행복을 계속 계속 유지하려고 했다면 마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야 했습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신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슴에 가득 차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정에 가득 차고, 하나님의 말씀이 온통 말씀으로 우리가 무장되어 있으면 사단이 접근을 못합니다. 그리고 그 능력을 부여받아서 사단아 물러가라 하면 사단이 접근하지 못하고 다 물러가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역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능력을 발휘하지 않거든요. 의기소침해가지고 이랬습니다. 우리 모두가 사단의 말은 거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든든히 아름답게 기쁘게 서가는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온 세상에는 타락 이후에 마귀들이